세상 사람들이 구원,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많이들 이야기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착하게 살면은 천국 가지 않냐. 이 세상 도덕적으로 올바르게 그렇게 한 길로 잘 살면은 천국 가지 않느냐. 그리고 무슨 종교든 열심히 종교생활 하면은 다 구원받지 않겠냐. 이렇게들 이야기 많이 합니다. 아마 성도님들께서도 믿지 않으시는 분들과 대화하다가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시지 않으셨을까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를 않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고 아무리 도덕적이고 또 아무리 종교적인 열심을 낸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그렇게 사회적으로 대단했고 또 정말 도덕적이었고 종교적으로도 너무나도 열심을 내었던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지 못했던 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오늘은 바로 이 고넬료 그리고 이어서 등장하는 베드로를 통해서 먼저는 구원이 어디서 오는지를 나누고 다음으로는 이러한 구원을 위해서 고넬료든 또 베드로든 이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구원과 순종이라는 주제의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나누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께 있다라는 거죠. 이제 본문을 보면은 본문 1절 이하에 고넬료에 대한 소개가 나오고 있는데 2절을 이어서 계속 보면은 사실상 이 고넬료에 대한 칭찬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절 2절입니다. 가이사랴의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 말씀을 보면은 소개의 내용인데 또 한편으로는 칭찬의 말씀처럼 들리기도 하는 거죠. 이 고넬료가 일단 사회적으로 꽤나 괜찮은 위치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달리아 부대라고 하는 군대 백부장이었다라고 하는데, 백부장이면은 당시 군인들 100명을 넘게 다스리는 로마의 군대장이었다는 거죠.
그러면 당시 사회에서는 큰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겠죠, 당연히. 그리고 물질적으로도 모자람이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만 그렇게 잘났던 것이 아니라 2절을 보면은 또 이 고넬료가 경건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 지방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도도 항상 했답니다. 그렇다면 사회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종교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칭찬을 받을 만한 사람이었다. 종교적으로 볼 때 독실하고 흠이 없는 대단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종교성을 두고 볼 때 본이 되는 사람이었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또 2절 말씀을 계속 보면은 이번에는 백성을 많이 구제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물과 그 큰 영향력으로 힘들고 어려운 백성들을 도왔던 거죠. 그들을 그렇게 구제한 겁니다. 그러니 도덕적으로도 정말로 모범이 되는 멋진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고넬료에 대해서 들어보면은 정말로 이 호감 가는 사람이다. 정말로 괜찮은 사람이다. 만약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참 친해지면 좋겠다 할 만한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여러 방면으로 참 모범이 되고 착한 사람이다, 좋은 사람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방면으로 훌륭하고 멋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고넬료가 여전히 구원받지 못했던 것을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보게 됩니다. 아무리 사회적으로 높고 돈이 풍족하고 심지어 종교적으로 인정받고 도덕적으로 대단하다 할지라도 이 고넬료에게는 여전히 구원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의아하게 생각할 만한 부분이죠. 아니, 이렇게 훌륭한 사람인데 왜 구원을 못 받는가? 보면은 뭐 사회적인 위치나 돈 많은 건 뭐 그래 그렇다 쳐도 보니까 하나님도 경외한다고 하고 기도도 항상 열심히 하고 이렇게 종교적으로 훌륭한데, 그리고 심지어 힘든 사람들을 자기 돈으로 돕고 구제까지 이렇게 하는데 이런 사람이 구원 못 받으면 누가 구원 받으라는 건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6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무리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고 돈이 많고 심지어 종교적으로 인정받고 선행을 많이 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 어떤 누구라도 오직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심판받으신, 그래서 영원한 형벌에서 우리를, 바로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어떤 누구라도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게 되면 구원받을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하반기 전도 축제를 앞두고 열심히 전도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길거리에서 뵙게 되는 분들 중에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또 정말 대단한 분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뭐 사회적으로 대단한 위치에 있는 분도 있을 거고, 우리는 뭐 그냥 지나치기 때문에 모르겠지만은 뭐 엄청난 부자일 수도 있고 대단한 가문의 사람일 수도 있을 겁니다. 정말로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어서 저런 사람이었구나 할 만한 사람이 여기저기 지금도 우리 곁을 지나가게 되겠죠. 전도하는 가운데에. 그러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잘났고 얼마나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얼마나 종교적으로 열심을 내고 있을지는 몰라도 그것이 구원과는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스스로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거죠. 그 누구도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자신의 노력으로 절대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영생도 하나님의 자녀됨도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베드로로 하여금 그 예수 복음을 듣고 고넬료에게 가게 하셨던 겁니다. 그렇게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밖에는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베드로와 같이 예수 복음을 들고 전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반드시 전해야만 하는 것이죠. 진실로 이것밖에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 모두가 열심히 전도하고 계실 텐데요. 이 귀한 사실, 오직 세상의 유일한 소망, 세상 사람들의 오직 유일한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알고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통해서 그들이 그 유일한 구원의 주를 붙잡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통해서 그들이 그 유일한 구원의 문을 열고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어서 구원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단어를 우리가 하나 떠올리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의 순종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순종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앞서 나눈 대로 그렇게 대단해도 구원을 받을 수 없었던 고넬료가 하나님이 보낸 이 천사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 이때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을 듣게 됩니다. 베드로가 있는 욥바로 사람을 보내서 베드로를 데리고 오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전해주시죠. 그래서 이때 고넬료가 어떻게 하는가? 말씀을 전해준 천사가 떠나자마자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서 바로 베드로가 있는 욥바로 보냅니다. 그리고 이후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결과적으로는 고넬료와 그의 친척들 그리고 심지어 친구까지 구원을 얻게 되는 놀라운 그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축복을 누리게 되는 모든 과정 중에 중요한 고넬료의 태도가 하나 있었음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순종입니다. 본문을 보니까 이 고넬료가 주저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말씀 주셨을 때에 정말로 순수한 마음으로 곧바로 순종을 했다라는 거죠. 뭐 주저하거나 고민하거나 어떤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본문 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지금 보니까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천사가 떠나매 어떻게 합니까? 떠나자마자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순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즉시 이루어진 순종은 결국 본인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친척, 친구들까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그 축복을 얻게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축복하고자 하실 때는 반드시 이 순종이라는 과정을 지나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축복을 누리게 될 때 그렇게 되기까지 그 과정에는 여러 가지 단계를 이야기할 수 있겠죠. 믿음, 신뢰, 연단, 절제, 인내, 여러 가지 과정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그 가운데에서 주님께서는 순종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반드시 지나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해도 순종이라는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우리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무조건적인 은혜와 주권적인 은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을 주실 수 있겠죠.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서 복을 주시죠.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이 순종이라는 과정, 이 시점을 지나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도 그렇죠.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이제까지 일어난 구원의 역사 가운데에 그 수많은 백성들이 이 순종이라는 과정을 반드시 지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더욱더 귀 기울이고 이어서 항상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이든 개인의 말씀 묵상 시간이든 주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다면 진지한 자세로 순종해 보십시오. 결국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또 다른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교훈대로 구원의 역사 한가운데에서 순종하는 우리가 될 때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정에, 우리 이웃의 집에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중에 정말로 중요한 이 사명, 선교, 전도의 사명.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게 되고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역사를 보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앞서 나눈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그 순종을 위해서 한 가지를 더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그것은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온전히 순종할 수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고 또 오래 신앙생활을 해왔어도 우리 내면에는 나만의 생각으로 인한 고집과 편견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게 되면 내 안에 아무리 고집이 있고 편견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마땅히 순종해야 될 것에 대해서 머뭇거리게 되지 않게 됩니다. 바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는 고넬료가 욥바에 사람을 보내는 장면에 이어서 베드로가 기도 중에 환상을 보게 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베드로가 어떤 환상을 봤냐면 하늘에서 율법적으로 부정한 짐승, 벌레, 새들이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이제 내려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것들을 잡아먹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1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대답하죠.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모르고 보면은 이게 뭔가 싶을 수도 있는데 아마 수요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환상의 의미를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을까요? 왜 환상 중에 그 부정한 짐승을 잡아먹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 당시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이방인들을 향한 이 유대주의적인 편견, 이것을 버리게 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베드로야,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선민사상 있지 않니? 이방인에 대한 그 편견을 버리고 이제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유대인을 넘어서 모든 이방인과 온 세계 열방을 향한 것이니까 너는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예수 복음을 반드시 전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곧 오게 될 고넬료의 사람들과 함께 가서 이방인인 고넬료와 그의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주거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가만히 보면 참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대단한 믿음의 사도 베드로인데, 베드로가 정말로 대단한 믿음의 사람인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NO라고 대답하죠. 안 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세상을 지으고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가 뭐 믿음이 없고 믿음이 약하고 그런 사람이면 또 모르겠는데 이 베드로가 그렇게 못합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냐면, 우리가 때로는 성경적으로 잘못되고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가 옳다고 확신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베드로건 사도건 장로건 권사건 또 목사건 누구이든 간에 때로는 우리가 교회에서 잘못된 것을 주장하면서도 그것이 옳다 주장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앞에서라도 하나님 앞에서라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저에게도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배우고 이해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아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때로는 다른 누군가를 실족시킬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됩니까? 나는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니까. 나는 그것이 옳다라고 굳게 여기니까. 나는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방해가 되는 악역을 맡게 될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신념, 인식, 태도, 말, 이러한 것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인가, 성경적으로 바른 것인가, 우리가 늘 점검하는 것, 이것들을 진지하게 돌아보는 우리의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또한 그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매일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늘 예배의 자리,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바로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안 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던 이 베드로도 결국 자신의 고집과 편견을 버리고 이방인들의 집까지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 것, 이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9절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베드로가 자신의 고집과 편견을 버릴 수 있었던 그 자리는 바로 주님을 마주하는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주님 앞에 선 바로 그 은혜의 자리에서 베드로는 주님이 주시는 환상을 연이어서 세 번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0장 17절 이하를 보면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게 되죠. 19절, 20절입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이후 베드로가 순종할 수 없었던 것에 대해서 순종할 수 있게 되고, 이후 이방인이었던 고넬료와 그의 친척과 친구에 이르기까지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됐던 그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베드로의 그 내면이 복음의 진리로 새로워지는 더 깊은 성장과 성숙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도 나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떠한 고집은 없는가? 어떠한 편견이 내게는 있지 않는가? 인간적인 생각이 내 마음 가운데 있지는 않은가? 혹은 잘못된 신앙관들이 있지는 않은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더라도 깊은 확신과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결국 그 순종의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주님의 역사를 보게 되는, 그 가운데에 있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